소개가 길었습니다.
네네.
아, 오 년이나 됐는데, 어, 굉장히 이제 인상적인 사건이었기 때문에 세세하게 기억이 나는데, 당시에, 어, 이틀 전이었던가요?
네. 네.
삼 일 전이었던가 그랬죠?
네.
대선. 바로 직전에 엠비씨가 김정남 씨를 단독 인터뷰했다 하는 내용을 처음으로 본인 에스엔에스에 올렸지 않습니까?
네.
그 내용을 어떻게 알게 됐는지, 그리고 그때 당시 상황을 좀 설명해 주십시오.
그 당시에 나꼼수라고 있어요. 김어준이라는 분이 하시는 <laughs> 방송이었는데, 거기서 워낙 그, 그분들이 취재를 잘하셔가지고, 어, 대선 기간 중에 김정남이 한국 또는 제삼 세계로 망명할 가능성이 있다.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그게 대선 과정에 당시 엔엘엘 광풍이 불고 있었는데, 그 광풍과 맞물리면서 그야말로, 어, 여권 주자를 돕는 그런 공작 차원에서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
네네. 네. 예.
이런 취지로 보도하셨잖아요.
그거를 뭐 한, 한 달 전부터 떠들었죠. 예. 예.
네, 그래서 깊은 감화를 제가 받아가지고, 그렇다면은 당시에 미디어 세트, 언론 지형을 봤을 때 정부 입장에서 만약에 이런 공작이 사실이라면 대단히 보안도 중요하고 손발이 잘 맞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취재를 하셨군요. 그렇죠. 그렇죠.
나중에 뒤탈이 안 날라면?
예.
그러면 어떤 언론사를 고를까 생각을 하다가 엠비씨가 상당히 정렬이 잘 돼 있었어요.
당시에. 예.
이미 통제, 우리, 우리말로 통제.
네. 네네.
그래서 엠비씨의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생각해서, 네.
아하, 추정하여. 음.
그래서 제가 내부 이제 취재를 하기 시작했죠.
네.
그랬더니 움직임이 있다라고 하는 내용을 포착을 했고,
음. 그러니까 엠비씨의 구성원들도 사실은 잘 알지 못하도록 엠비씨 내부에서 비밀리에 진행됐다는 거죠, 그때.
그렇죠. 완전 비밀리에 진행이 됐죠.
음. 근데 이제 엠비씨 기자, 엠비씨 기자들이 한두 명도 아니고, 그리고 오랫동안 알아왔던 사람들인데 그걸 어떻게 모르겠을까요?
결과적으로, 네. 네. 그 모르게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를테면 국내에서 파견을 하면 이게 문제가 되잖아요.
네. 네.
국내에서 움직이려면은 이게 동선이 파악이 다 됩니다. 그러니까 방콕 특파원을 꼭 집어서 보내는 거죠.
아, 해외에 이미 나가 있던 특파원을.
그렇죠. 그러면은 뭐 저 위 채널부터 국제부장부터 특파원 이렇게 간단하게 연결되니까, 그래서 실제로 어 이름이 좀 그렇습니다.
음.
뭐 허무호 특파원이라고 있습니다.
네.
허무회가 아니라 허무호 특파원인데 방콕에 그때 나가 있던 특파원이에요.
네.
그분이 어 방콕에 있다 갑자기 말레이시아로 날아가죠.
음.
그래서 전격적으로 인터뷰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근데 그, 그렇게 꽁꽁 숨긴 것을 이상훈 기자는 당시 어떻게 알아내신 겁니까? 누굴 때리신 거예요?
그 당시에는 얘기할 수 없었지만 어, 충분한 움직임이 있었고, 어, 그리고 내부 제보자가 있었어요.
네.
근데 그, 그분이 혹시라도 피해를 입을까봐, 어, 해고되면서도 안 밝혔죠.
아, 내부 제보자가. 네. 아, 이미 해고되신 분이고.
아, 제가 해고되면서까지 안 밝혔다.
아, 본인, 아, 본인 자랑이군요.
네, 아름다운 얘기였습니다.
<laughs> 네, 취재, 취재원을 보호했다는.
<laughs> 네네.
근데 이제 당시 엠비씨에서는 그것을 이제 초기에 이제 이상호 기자가 트윗으로 취재했다고 한다라고 얘기하니까 김정남 단독 인터뷰 이야기는 사실 무근이라고 뉴스에서까지 얘기를 했어요.
네. 네. 네, 한 서너 번 뉴스 보도를 했죠. 그러니까 최초의 일보는 제가 나꼼수의 이런 보도가 있는데 엠비씨가 그걸 추진하고 있다라고 보도를 했고, 나중에 이제 트윗을 통해서 <clears throat> 방송이 임박하다라고 이제 한 서너 차례 트윗을 계속 날렸었죠.
네, 사실 무근이라고. 예. 그렇죠. 그 초기에는 부인했으나 나중에 알고 봤더니 실제 만나긴 만났어요.
네.
인터뷰 하긴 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나중에도 인터뷰를 하지는 않았다고 계속 지금 주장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어, 말레이시아 호텔에서 십 분간 만났다.
네. 십 분간만 만났다.
네, 십 분간 대화를 나눴다.
네.
근데 인터뷰한 건 아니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사교했나 보죠, 사교.
그거 사교한 거지, 사교. 근데, 어, 제가 내부적으로 확인한 결과, 당시에 제일 이슈가 되는 건 두 가지였습니다.
예. 예.
하나는 망명할 거냐, 안 할 거냐.
그렇죠. 망명설이 이때 있었죠.
예. 두 번째는 엔엘엘 광풍과 관련해서 노무현 옛 지난 대통령께서 북한에서 혹시 관련한 발언을 한 게 있느냐.
네.
이게 두 가지가 메인 이슈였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근데 둘 다 물어봤다는 거예요.
물어봤다. 예.
예, 근데 입맛에 맞는 얘기 안 나온 거죠. 제 판단으로는.
그래서, 아하. 아, 거기서부터 추정, 물어본 것까지는 팩트고 답변이 원하는 답변이 안 나왔다는 추정이신 거죠.
그래서, 예.
예.
그렇죠.
예.
엔엘엘과 관련해서는 들은 바 없다라고 대-, 답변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뉴스 가치가 떨어져서 보도하지 않았을 수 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보는 것인데, 왜냐면, 왜냐면, 그, 김정남 같은 그 뉴스의 인물은 목격한 자체가 기사입니다.
또 하나의 가능성은, 예, 예. 아니, 만나서 인터뷰한 자체가 기사죠. 대, 특,
아니, 인터뷰 안 해도 돼요. 그냥 김정남 보기만 해도 기사예요. 실제로 그 일이 있고 나서 일 년 뒤인 이천십사 년 일월 이십일일, 이천십사 년 일월 십이일 날 요미우리 신문이 보도해요.
맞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 밥 먹는 거 목격됐다고.
맞아요. 기억납니다.
직접 본 것도 아니야. 요미우리가 본 거야.
예.
근데 그걸 가지고 엠비씨는 대서특필을 했어요. 리포트를 하고 난리를 쳤어요.
그런데 본인, 본사의 방콕 특파원에 가서 십 분 동안 인터뷰를 했는데 원하는 답변이 안 나와서 보도를 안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지네가 본 것도 아니고. 그렇죠. 월드와이드 스쿱이지, 스쿱. 단독 보도죠.
야, 말도 안 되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예.
이거는 전 세계가 받아주는 뉴스입니다. 그 정도, 이, 이 정도 뉴스는.
그러니까요. 그렇죠.
근데 이제 원하는 답변, 네네.
보도 안 한 이유가 뭐냐 라고 했을 때 그렇다면 자기들이 기대했던 답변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 아니겠느냐라고 추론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추론도, 어, 합리적이고요. 또 하나는 이미 이렇게 폭로되어서 어떤 뉴스가 나오더라도 그것이 일종의 공작 아니냐고 하는 역풍도 그래서 가능할 상황이었기 때문에 워낙 민감한 때여서 그게 이제 계속 플러스 마이너스 계산했더니 그다지 플러스 아니어서 접었을 수도 있죠.
네. 음흠.
워낙 이 이상호 기자의 그 트윗이 강력한 반향을 불러일으켰거든요. 사실이다 아니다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렇죠. 사실 허무호 특파원 얘기도 어, 자기가 김정남 씨를 만났더니 제가 이걸 트윗을 통해서 내부 폭로를 한 것을 이미 알고 있더라.
네. 음.
그래서 대화가 원활하지 못했다. 뭐 이런 취지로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사실은.
뭐 결과에 맞춰서 말을 했을 수도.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도를 했었어야 되는 것이죠.
네네.
순수한 취지로 인터뷰를 했다면.
만났다. 그렇죠. 만났다는 자체로 뉴스고요. 원하는 답변이 안 나왔어도 그렇게 답변했다는 자체가 어마어마한 뉴스니까.
그럼요.
그러면 원하는 답변이 안 나와서 보도를 안 했다면 원하는 답변이었으면 답, 어, 보도를 했을 테니까 원하는 답변이라는 건 정치적으로 굉장히 편향된 자기들에게 유리한 뉴스였으면 했을 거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제가 당시에 그걸 내부 고발한 이유는 이게 공영방송이라는 게 어느 쪽을 편들어서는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야말로 공정하게 보도를 해야 될 것인데 당시에 엔엘엘 보도라는 것은 이미 광풍 수준의 아무런 근거도 없이 그야말로 말로 어, 말을 낳고 그야말로 선거 분위기를 한쪽으로 몰아가는 분위기였는데 그것과 관련해서 김정남이라고 하는 북핵, 어, 북한 카드를 쓴다는 자체가 대단히 저는 불공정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내부 고발한 거거든요.
자, 당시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엠비씨를 낙점해서 김정남 인터뷰를 추진한 주체는 배후는 국정원이다 주장했는데 어떤 근거에서 그런 말씀을 하긴 뭐 이런 걸 추진하려면 이 정도 정보기관이어야 가능할 건 하, 하지만 어떤 근거에서
그거는 이제 취재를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를 거예요.
음.
어, 지금 허무호 특파원은 현재 엠비씨에서 가장 중요한 직책 중에 하나인 사회부장을 맡고 계십니다.
네.
그런데, 어, 그분이 뭐 썩 훌륭한 취재기자는 아니에요. 근데 방콕에서 말레이시아로 넘어가서 취재를 할 정도면, 아, 제가 뭐, 개인이니까요, 저는.
개인적인 의견이죠. 네, 그건. 네.
네.
네, 개인적인 평가하고, 예.
그런데, <laughs> 그런데, 어, 제가 물어봤어요. 저는 해고를 당해도 좋다.
예.
근데 여하튼 이제 복직이 돼서 왔지 않습니까?
네.
그랬더니 다시 이 허무호 사건을 폭로한 거 가지고 정지 육 개월을 또 때리더라고요.
<laughs> 폭로한 게 언젠데요.
아, 그러니까 해고 사안은 아니라니까 그러면 육 개월을 주겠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노동조합이랑 같이 아, 나는 두 번 해고돼도 좋은데 이거는 언론의, 공영 언론의 공정성과 관련해서 중요한 사안이니까 허무호의 취재 경위 지시 내용 이런 것들을 밝혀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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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게 과연 불편부당하게 이루어진 취재였는지를 밝히면 나를 잘라도 좋다.
네네. 네.
또 기본적으로 사실관계가 파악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떻게 또 재징계를 하려고 하느냐 해서 특별감사 청구를 했어요. 노조랑 저랑 같이.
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 답변이 전혀 없지요. 무슨 말씀이냐면 어, 해외에 나가서 누구를 만난다는 게 그렇게 생각만큼 간단한 취재가 아니거든요.
네. 네. 어, 어렵습니다.
매우 정교한 자료가 없으면은 갈 수가 없어요.
네.
한 번 뭐 수천만 엄청난 돈을 들여서 움직여야 되는데.
저도. 아, 저도 그거는 충분히 백, 어, 오십 퍼센트 너무 약한데 한 천 퍼센트 이해합니다. 저도 해본 적이 있어서, 예.
아, 그럼요.
예.
그래서 이거는 취재를 해본 사람은 외국, 제삼 국, 내가 있는 곳에서 벗어나서 다른 나라 가서 누구를 만난다?
어렵습니다.
아유, 그, 그 생각보다 간단치 않거든요. 아는 사람들끼리 약속해서 가서 만나도 어려운 판에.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은 뭐 상식적으로 이거는 정보기관이 개입했다라고 보는 것이고, 두 번째는 지금 허무호 씨는 제가 몇, 몇 차례 전화 인터뷰를 했는데, 방콕에 사는 동포로부터 제보를 받았다라고 하면서도 동시에 말레이시아에서 국정원 직원과 전화 통화한 사실은 있다 이렇게 밝혔어요.
네. 음, 거기까지는 밝, 밝혔군요.
그럼요.
음.
그래서 외국에 나가보면 사실은 그 국정원 쪽 사이드랑 그 뭐 대사관마다 다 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국정원 스파이 모양을 하고 막 그렇게 무서운 사람들이 아니에요.
네.
일반인들이에요. 그냥 국정원 직원들도 다.
네.
다 호영호지하고 지냅니다. 외국에 나가면.
네. 대사관 직원이죠, 사실. 예.
그렇죠. 그래서 여하튼 당시에도 엠비씨 밝히지 않았지만 상식적으로 국정원이 어, 당시에 이미 잘 아시겠지만은 어제 티비조선 보도에 따르면은 국정원이 망명을 추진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그러면 국정원이 망명을 추진할 정도면 그야말로 김정남 주변에 한 열대 명이 계속 주시하고 있었다는 것인데 그거를 허무호라고 하는 뭐 특별히 뭐 취재력이 뛰어난 기자도 아닌 사람이 타고 와서 만나고 막 십 분 동안 같이 있게 하고 그렇게 방치했을까요?
그렇죠. 네. 네.
그냥 보고만 있었을까요?
뭐, 상, 합리적인 추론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당시 대선 직전에 국정원이 관리하고 있던 김정남과 엠비씨의 인터뷰를 추진했고 그것이 어떤 연유로든 미리 폭로되자 보도를 하지 않았다. 여기까지가 사실관계인데, 자, 이번 혹시 이 그 김정남 씨 피살 사건은 취재하고 계십니까, 현재?
네. 뭐 그냥 계속 관심 두고 있죠.
예, 관심만 두고 계시나요? 뭔가 지금, 어, 정보원들을 들,
아, 중요한 걸 취재할 때 그냥 관심 두고 있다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아, 그렇군요. 그러면, 어, <laughs> 오늘은, 오늘은 여기까지 과거 얘기를 하고요.
꼬치꼬치 물어보셔야겠습니까? <laughs> 네.
지금 새로, 어, 터진 이 피살 사건 관련해서는 저희가 언제쯤 연락할까요?
어, 일단 그거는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중요한 것은 유로코리아 재단을 통해서 거의 십 년간 어, 박근혜 청와대 계신 분께서 어, 김정남을 아주 유력한 비선으로 활용했다고 하는 것인데, 네.
네. 네. 그게 보도가 됐죠. 예. 박근혜의 비서는 김정남이다.
그렇다면,
이런 보도가 주간경향에 있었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 이천오 년에 있었던 망명 추진, 그리고 그 당시에 허무호 특파원과의 인터뷰 공작과도 박근혜 측이 관련돼 있을지 여부에 대해서 확인해 봐야 되는 것이고요.
예.
두 번째는 그렇다면 다시 오 년이 지나서 대선 국면이 됐고 탄핵 국면에 있어서 지금 유일하게 살아날 길은 그야말로 어 수구 쿠데타, 뭐 저 저 뭐 pro government 어, 어 친박 세력을 동원한 어떤 그런 예, 친위 쿠데타와 관련된 그런 내용들일 텐데, 그렇다면은 오 년 이전 상황과 상당히 어, 유사한 수요가 다시 발생하고 있다.
친위 쿠데타 말씀하시려는 거죠. 예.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지금, 예. 예.
그 상황에서 어, 동북아의 정세는 훨씬 더 첨예해졌고, 그렇다면은 어, 적어도 중요한 것은, 확실한 것은 말레이시아에 있던 세계 각국의 첩보 세력 간의 엄청난 텐션이 고조되고 있었을 것이다.
음. 네.
누가 한 발자국을 김정남을 어느 쪽으로 움직이려고 했는지에 따라서 상당히 텐션 변화가 있으면서 갈등이 고조됐을 것인데, 그 과정에서 일어난 사건이면 분명하다.
음.
중요한 것은 박근혜 관련성에 대해서 철저하게 조사해야 된다.
음.
그 첫 번째 단초는 이월 이십사일 날 엠비씨 청문회에 잡혀 있습니다.
네.
그때 최소한 첫 단추인 이천십이 년 엠비씨 허무호 특파원의 허무한 인터뷰 추진 계획에 대해서 진상조사가 이루어져야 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 진상조사 결과가 나오면 저희가 다시 한번 연결하겠습니다. 네.
예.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네. 고발뉴스 이상호 대표 기자였습니다.